오늘 돈치치, 엑섬, 파웰, 그랜트 윌리엄스, 데릭 존스 주니어가 홈팀은 먼저 나서겠습니다. 자, 원정팀 클리퍼스는 제임스 하든, 테런스 맨, 이비차 주바츠, 카와이 레너드, 아미르 커피가 베스트 5로 나서겠네요.
이거 파웰은 롤 성향만 갖고 있는 선수죠.
그 부분을 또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45도에서의 석점포.
네.
돈치치 이번엔 코너입니다. 던지면서 석점포.
아하.
그랜트 윌리엄스 단숨에 역전. 커피와의 매치요. 코너. 존스 주니어 다시 외곽 엑섬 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우와.
와! 데릭 존스 주니어! 레너드. 오!
오.
자, 오픈을 응징합니다.
이야.
레너드. 다시 마주하는 두 선수 외곽. 레너드 천천히.
아, 좋은 패스죠.
타이 쪽으로 기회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연결 짓습니다.
야.
레너드. 자, 박자,
오.
마지막 슛. 자, 이렇게 인정이 되지 못하면서 1쿼터가 끝났습니다.
돈치치가 없는 구간. 결국 하디와 하더웨이 이 화학 콤비의 역할이 중요하죠.
네. 첫 번째 놓쳤습니다. 파웰의 공격 리바운드. 나머지 하가 해주는군요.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픽업을 잘 쓰죠. 최근 들어 할리버튼도 그렇고요.
예. 계속 도움 수비로 하든 방면을 일단 묶습니다.
야, 좋은 패스.
시간 떨어지는데 다시 한번 오픈 기회 창출. 타이스 쏠쏠합니다.
야,
돈치치.
네, 스위치예요.
자, 오늘 3점이 0 말을 듣지 않고 있는 가운데 드디어 가동을 시작합니다.
오우. 하더웨이 주니어의 움직임도 중요합니다.
돈치치.
네네.
Step back 3포인트.
오, 쫓아갑니다.
슈퍼 에이스의 모습을 홈팬들 앞에서 보여주기 시작하는 돈치치입니다. 왼쪽 돌파, 코너 catch and shoot 적중합니다. 데릭 존스 주니어.
야,
59대 45. 하든 주바츠 two hand slam 이걸 보는군요.
와, 야, 진짜 이걸 one hand 패스로 줍니다.
하든 띄웠어요. 폴로 오, 패스였군요.
와, 패스였습니다.
돈치치. 어휴, 주바츠 속였어요.
자, 또 쏩니다.
하더웨이 주니어. 와! 아, 또 가요.
야, 이거 와, 들어갑니다.
와! 아! 어우, 정말 징글징글합니다. 석점.
와, 저는 오히려 하더웨이가 대단한데요.
와.
이거 진짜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 못 던지거든요.
그럼요. 아무 일 없다는데 또 수비까지 하고 있고요.
예.
레너드 차갑게 던집니다. 짧았습니다. 마지막 5초.
오, 또 쏘는데요.
야!
와, 좋습니다.
와! 그 고집이 이런 결과를 만듭니다.
이야, 하더웨이 주니어 엄청납니다, 진짜.
<laughs>
클래스가 나오네요.
그렇네요. 자, 이렇게 하더웨이 주니어의 활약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리바운드 잡았으니까 또 마무리할 수 있게끔 덩크 스팟에 있던 주바치를 잘 봐줬죠.
앞서 클리퍼스와 비슷한 상황인데요. 와!
우와!
어우.
오늘 원 없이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존스 주니어 본인도 알 거예요. 아, 이래서 3점이 필요하구나.
아른 실패. 와, 그리고 뺏었어요.
아, 뺏겼어요.
팀 하더웨이 주니어 달립니다. 댈러스의 경기력이 살아납니다.
이야, 5점 차고 제이슨 키드 감독의 스몰 볼이 대성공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흥미로워지고 있는 양팀의 맞대결 3쿼터 흐름입니다.
아, 하더웨이 주니어.
오!
하든 짜증났어요.
예.
예, 저러면 하든 손해입니다.
그렇습니다. 레너드 쪽은 더블 팀을 하고요. 테런스 맨 short corner baseline jumper 풀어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테렌스는 어쩔 수 없이 던졌거든. 오!
뛰어들어갑니다. 와! 돈치치 to 하더웨이 주니어.
좋습니다. 야, 이래서 현대농구 스몰.
카와이 레너드 반대편. 자, 스핀 돌았고 러셀 웨스트브룩 스텝을 크게 바꿔놓은 이후에 주바치에게 멋진 패스 연결합니다.
아, 스몰 라인업에서 외곽슛이 들어가지 않으면 굉장히 힘듭니다. 와, 하더웨이 주니어.
오! 뺏어냈어요. 엑섬 two hand slam transition 덩크.
오호! 아, 오늘 하더웨이 주니어를 길게 써야겠네요. 아, 수비에서 해주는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네요. 오늘 받은 돈치치입니다. 호시탐탐 쳐낼 찬스를 노리는 가운데 돈치치의 패스.
하하. 돈치치를 또 괴롭힐 필요가 있어요.
미스매치 주바치 파울 물리지 않고요.
예. 아하.
또 수비 성공 이후에 속공입니다. 엑섬 존스 주니어 인사이드 레너드.
아, 레너드 대단합니다.
그리고 웨스트브룩의 속공 득점까지.
야. 아예 더블 팀 가네요.
그렇네요. 웨스트브룩. 이게 안 들어갔습니다.
아하, 핑거 롤이 림을 외면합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레너드에게 갔던 아주 early double team이 제대로 성공한 거죠.
네.
오.
돈치치 먼 거리 짧았고 시간 있거든요.
야하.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습니다.
두 점 차.
오, 던질 수 있죠? 아.
그리고 자, 카운트가 안 되면서 자, 이렇게 뜨거웠던 3쿼터 종료됐습니다.
텍사스라서 저 정도면 유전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탑입니다. 석점.
이야, 하디도 터집니다. 처음으로 패스를 받는 선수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예.
지금 데니얼 타이즈가 힐 패스를 뿌렸듯이요.
그렇죠. 코너 단숨에 역전을 성공시킵니다.
비었어요. 이야!
단테 엑섬. 자, Let's go Mavs chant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 터지네요.
하디를 보내고 돈치치의 패스 같은 위치.
야, 또 같은 자리!
이번엔 실패입니다. 이번엔 실패.
예. 야, 클리퍼스도 템포를 좀 푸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데니얼 타이즈도 달릴 수 있는 빅 맨이고요.
레너드가 쉬면서 파웰과 하든 역할 중요합니다.
아, Iso! 이야!
우와! Fear the beard! 제임스 하든!
휴스턴 하든이죠.
자, 코너 또 코너거든요.
오, 와호!
코너 코너! 3포인트!
역전입니다.
하든.
야, 지금 스위치를 하네요.
Shot clock이 어느새 5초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던져보는 제임스 하든.
와, 들어갑니다.
와!
지금 클리퍼스도 완전한 스몰 볼이고요. 아, 턴오버예요, 턴오버.
포켓 패스 안 됐어요. 돈치치가 뛰어갑니다. 4대1 외로워지는 테런스 맨. 짧게 빼주고 인사이드 엑섬.
야,
자, 양팀 결국 100대 100에서 다시 출발합니다. 노만 파웰.
야, 테런스 맨 잘 풀어줬습니다.
예. 자, 존 주니어, 하더웨이 주니어, 석점!
오, 와, 하드웨이 주니어.
팀 하더웨이 주니어.
아, 스위치했네요. 아, 아닙니다.
아, 바로 붙어요. 바로 붙어요. 자, 노만 파웰. 레너드 쪽 catch and shot.
아, 레나드.
아, block에 막혔습니다.
어, block shot이군요. 와.
와, 세로 높이 진짜입니다, 이 선수. 우와, 이 정도면 꽤 넉넉했던 block이죠.
이야. 지금 레너드는 생각도 못했어요.
오.
던질 때 슈팅 핸드가 안 들어도 굉장히 방해가 될 거고요.
자, 띄웠죠? 자, 잘 뿌려줬습니다.
아, 네네.
Man to 레너드.
지금 레너드가 long corner 쪽에 있다가 지금 들어오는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코너로 빼지 않고 직접 올라갑니다.
이야, and one.
득점 and one까지 들어가면 9점 차 만들어냅니다. 108대 106 clutch time. 레너드 방면 순식간에 에워쌉니다. 코너 아미르 커피 3포인트.
자, 커피. 오, 빅 샷입니다.
레너드 오른쪽 돌파. 인사이드 직접 해결해요.
와.
111대 108. 돈치치 백보드를 맞추면서 해결합니다.
하하. 바로 지금도 이제 클리어 사이드 만들고 1대1인데요.
그랜트 윌리엄스가 직접 오. 자, 레너드 베이스라인 쪽 좁아요. 인사이드 상대 반칙까지 들어가면 넉점 차, two possession 차로 앞서갈 수 있습니다.
이야.
들어갑니다. 루카 돈치치 아주 좁은 공간 손에 걸렸고요.
오, 턴오버.
수비에 성공하는 클리퍼스입니다.
아, 더블 드래그 이후에 지금 스킵 패스였는데, 아, 이게 클리퍼스의 손질에 걸렸습니다. 역시나 스틸을 잘하는 팀이에요.
예. 이제는 2분 안쪽. 레너드군요 또.
이 수비가 뭐죠?
아! 레너드! 이 구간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댈러스로서는 중요한 타임아웃 이후의 공격. Up and on.
오, 네.
그리고 바스켓이 인정이 안 됐죠?
그렇죠. 그러니까 클리퍼스 이게 왜 파울이냐는 거고요.
예.
찌치는 이게 왜 파울이야. <laughs> 그냥 득점이다라는 건데.
예. 오늘 자유투는 10개 중에 7개, 11개 중에 7개로 바뀝니다.
아,
최소 한 개를 넣어야 하는 돈치치.
치명적입니다.
레너드 반대편 베이스라인 쪽 스텝.
우와!
우와! 카와이! 다 뺐습니다.
네.
까지 항전했지만 결국에는 백기를 사실상 드는 키드 감독입니다.
두 자리 연승을 눈앞에 뒀기 때문에 더 동기부여나 집중력이 남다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경기 오늘도 뜨거웠습니다. 최종 스코어 120대 111, LA 클리퍼스가 파죽의 9연승을 질주합니다.